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혜네 상상 놀이터 랜덤박스 해보겠습니다. 예! 랜덤박스에서 오늘 뭘 할 거냐면 랜덤박스이니까 랜덤을 넣어볼 거예요. 예! 먼저 포스트잇이 필요하니까 갖고 와볼게요. 어머, 와, 너무 예쁘네. 엄청 많은데요, 여러분. 오. 저는 이번에는 이 색을 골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없어지고 먼저 짜잔! 와, 예쁜데요. 먼저 새로 산 걸 보여드릴게요. 우와, 미친데요. 너무 귀여워요. 오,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데요. 강아지네요. 강아지 위치예요. 에, 이건 잘못 빼내고 두 번째, 후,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예쁘죠, 여러분? 음, 이거는 미피인데요. 미피가 친구랑 같이 모여서 포스트잇을 만들었네요. 호! 이거는 미피가 곰돌이랑 같이 있고, 음, 파란색인데 잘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세 개를 담고, 세 개는 여기 놔두고, 땅! 그리고 노트북이 필요하죠. 노트북, 노트북이 제일 중요하죠. 하나, 둘, 셋. 노트북! 와우, 노트북이 엄청 많네요. 오. 음. 처음에 색깔이 예쁜 것도 해볼까요? 음, 이 색깔 되구나. 그러면 두 개를 써볼까요? 최신에 나오는 헉, 이거 엄청 유명한 건데요. 여러분 아시죠? 이거 스나피노, 스나피노스, 스나피노스 이걸 담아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땡땡땡땡땡. 음, 여러분 다 봐보세요. 아, 여러분 이게 좋다고요? 알겠습니다. 오, 이거는, 이것도 새로 산 건데요. 봐봐요. 짜잔! 쓰리디예요. 쓰리디 노트북이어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제 그러면 이거 노트북 골라서 놔두고, 음, 이제 뭘 고를까? 음, 맞다. 포토카드가 제일 중요하죠. 랜덤박스에서는 포토카드랑 뭐죠? 바로 스티커스가 제일 중요해요. 바로 뭘까요? 한번 십 초 주겠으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자자, 제가 돌아왔습니다. 바로 포토카드 이거입니다. 음, 제가 포토카드 하나가 더 있는데 없어졌어요. 어떡해, 어떡해. 그쵸? 깜짝 놀랐는데 조금 이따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첫 번째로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음, 열고. 우와, 예쁘네요. 이 두 개가 엄청 예쁘죠? 여러분, 반짝거리기도 해요. 안유진이구나. 클럽 이거 엄청 예쁜데요. 이 두 개를 한번 포장해볼게요. 그리고 오, 이 스티커도 있는데요. 음, 무슨 스티커가 제일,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예쁘고 구독해서 알려주세요. 예! 제 생각에는 이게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두고 이거는 빠이빠이. 음, 이제 돌아와 볼까? 헉, 카드 하나 더가 더 있는데요. Dear my love가 있는데요. 오, 뒤에는 장식품을 그냥 그릴 수 있겠네요. 오, 소혜네 상상 놀이터. 오, 예쁘네요. 헉, 너무 예쁜데? 반짝거리기도 한다. 안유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먼저 이것도 포장할게요. 음, 다른 것들은 다 다른 데서 다른 봉투, 다른 카드에서 갖고 올게요. 호잇! 소리가 제일 좋아요. 봐봐요. 소리가 너무 좋아요. 두 번째로는 짜잔! 이건 좀 적지만 그래도 좋은 것도 있어요. 와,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레이가 있어요. 전화번호 레이. 저 이걸로 스티커 하나 해볼게요. 아, 스티커인가 맞다. 스티커 하나 해볼 건데요. 와, 너무 예쁘죠? 이게 누굴까요? 아이돌, 아이돌 누구 팀이었지? 까먹었는데 아이브인 것 같기도 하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스티커도 포장할게요. 음, 그리고 제 마지막 구매 깜짝! 오, 고양이 스티커인데요. 오, 이것도 스티커인데요. 고양이 생선은 아, 귀여워네. 이것도 닫고 이번에는 짜잔! 눅눅이 붙어요. 하나, 둘, 셋. 소리도 너무 좋아요. 와, 좋다. 나 이거 남들 거는 먼저 안 보고. 오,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봐봐요. 와. 말랑태는 긴가요? 이서가 있는데요. 오, 예뻐. 이서, 이서가 제일 예쁘네. 이서 말고. <gasps> 여러분, 여러분이 장원영 혹시 좋아한가요? 장원영.
장원영 전화번호인데요. 장원영 전화번호 스티커 붙일 수 있어요. 장원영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팀이 아이브인데요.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장원영입니다. 전화번호 공사공팔삼일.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다. 우. 먼저 이 포카들 선수대로 순서대로 포카 두 개, 스티커, 아니 포카, 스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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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이게 엄청 많은데요. 수북수북하네요. 오, 아이고, 얘들까지 있었네. 얘네들 한번 랜덤박스에 넣어볼게요. 타다 여러분, 제가 랜덤박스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덩치가 크고 하나는 작고. 그래서 먼저 궁금해 랜덤박스 작은 거에다 넣어볼게요. 어, 콩콩하네. 아무것도 없네. 음, 열어볼 건데요. 맞다, 포장지가 없네. 아, 포장지를 까먹고 다 두고 왔네. 헤, 어쩔 수 없지. 이거 먼저 넣어볼게요. 오, 예쁘다. 예쁘겠는데요. 오, 너무 예쁘다. 넣어놓고, 호잇. 짜잔. 먼저 이렇게 넣어놓는데요. 음. 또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당연히 포스트잇이 또 필요하겠죠. 음, 더 예쁜 게 뭐 있을까나? 오, 맞네. 음, 이 포스트잇을 할까? 잠깐만요. 짜잔. 마이멜로디 귀여운 포스트잇 있는데요. 오, 너무 예쁘다. 그리고 하나만 더 할까? 음, 하나만 더 하면 뭐가 제일 예쁠까? 오, 맞네. 쿠로미가 예쁘겠네. 오, 이 두 포스트잇이 엄청 예쁠 것 같은데요. 오, 예쁘죠? 이걸, 와, Forever Young. 너무 예쁜데요? 여기 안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열고, 아무것도 없고. 하나, 들어갈까요? 들어가네요. 와, 다행이다. 하나, 그리고 하나만 더. 음, 하나, 둘, 셋, 둘. 와, 예쁜데요? 들어갈까요? 여기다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두 개 넣고, 음, 여기다가 예쁜 공책. 예쁘진 않은데 제가 군산근대 역사박물관에 갔다 왔어요. 여기서 뭐 적은 걸 잘해서 받았는데요. <gasps> 와, 포스트잇이 있어요. 포스트잇 있고 펜이 있고 적을 수 있어요. 와, 봐봐요. 이렇게 책을 만들 수도 있어요. 오, 너무 좋은 걸 제가 주네요. 음, 이것도 좋고, 그러니까 이것도 넣고, 음, 뭐가 나왔으면 좋겠까? 당연히 간식이 필요하죠. 간식 나와라. 후! 우와, 없네요, 간식이. 첫 번째 젤리인데요.
느낌도 엄청 좋아요. 두 번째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예요. 저번에 유튜브에서 알려줬죠? 바로 이 젤리입니다. 이건 다른 맛이고요. 헉, 맛있겠죠? 이건 딸기 막대 사탕. 헤헤. 이거는 더블 미트 껌입니다. 먹으면 안 돼요. 뱉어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먹으면 깜짝 놀랄 거예요. 엄청 위험해요. 옛날에 제가 알기 때는 모르고 이거 삼켜버렸는데 아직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제일 예쁜 색깔을 골라볼 건데요. 음, 이게 제일 예쁘, 제일 예쁘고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넣어보시죠. 그리고 짜잔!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 헉? 와, 귀여운 애들이 있네요. 랜덤을 한번 골라볼게요. 음, 이게 뭐지? 와, 예쁜 백조네요. 응? 예쁜 백조를 넣어볼까요, 한번? 짜잔! 여기 이미 수북하게 엄청 많아졌거든요, 여러분. 짜잔! 제가 이건 없을게 먼저. 이거 먼저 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gasps> 우와, 너무 커서 잘 안 나오는데. 우와, 엄청 크네요, 여러분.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열고 봐봐요. 열어지지 않게. 나와서 짜잔! 와우, 넣을 데가 엄청 많네요. 먼저 여기. 여기에는 뭘 넣어야 되는지 아세요? 여기 공책을 넣어야 돼요. 공책이 어디지? 여기 있다. 스나피 공책. 바로 들어가요. 하나만 더 넣고 싶은데 들어갈까요, 이게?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다행히 다 들어가네요. 와, 두 개가 딱 붙었어요. 음, 그러니까 펜이 하나 더 필요하겠죠. 펜이 없는데 어떻게 하더지? 오, 펜을 알겠어요. 제 집에 있는 예쁜 펜이 있거든요. 바로 짜잔! 카피바라 squishy 볼펜인데요. 오, 너무 스트레스가 풀린다. 한 번도 안 사온 펜이에요. 이거 샀는데 너무 좋아서 아직 안 사, 안 사용했어요. 여기다가 놔두고 이제 옆에 음, 여기다가는 공책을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공책이래요. 이거. 헉, 응? 하나가 벌써 들어갔는데요. 와, 포스트잇이 너무 예쁘게 잘 되네요. 하나가 안 들어가니까 여기다 같이 놔둘게요. 음, 그리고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헉, 맞네. 제가 스티커가 있는데 아이돌 스티커예요. 봐봐요. 짜잔. 아이돌, 아이고. 이게 바로 제 아이돌 스티커입니다. 그 여기 맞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놔두고, 음, 맞네. 음, 우리가 크게 필요하지. 막대기. 막대기래요. 이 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전 이걸, 아니, 이걸 주겠습니다. 이 두 개 먼저 들어가고, 이거를 어디다 둘까요? 맞네, 여기다 둬야겠네. 음, 여기다 들어갔으니까 간식도 당연히 필요하죠. 간식은 여기다 두고, 엉망진창이, 엉망진창입니다. 음, 여기서 또 금방인데? 당연히 피규어가 필요하죠. 음, 랜덤 생각나는데요. 우와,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건데요. 물에서 이게 동동 뜰 수 있어요. 오, 이것도 넣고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또 하나 동그란 게 없는데, 아하, 제가 새로 산 핀을 하나 넣을 거예요. 아, 살짝 새로 산 핀이 들어갈까요? 아하, 들어가네요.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제가 쓰겠습니다. 예? 제가 오, 너무 예쁜데요. 이제 이걸 덮이고 <gasps> 다 덮었는데요. 시크하지만 너무 예뻐요. 그쵸? 그리고 이 랜덤 박스, 랜덤 박스까지 더하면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이 랜덤 박스들 갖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만날 수 있으면 기회를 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카메라 비디오가 좀 엉망진창일 수도 있지만 음, 배려해주세요. 제발요. 바이바이.